아, 맛난 거 사가지고 어, 이곳으로 오셔서 드시면서 아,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굿모닝준모닝, 굿모닝준모닝 들어오셔서 유튜브 창에 남겨주시면 되고요. 공일공 삼팔구공 공공일이 예, 문자로 주시면 되고요. 엽서 써서 어, 엽서 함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별다방 준모씨 출발합니다.
싶다, 보고 싶다.
네, 김범수의 보고 싶다 들려드렸습니다. 아, 이 노래 나간 동안에 또 우리 멋진 친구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디서 온 누구예요?
어, 경기도 용인시 어, 이백사 동 사백육 호에서 온 엄규원입니다.
아, 규원이? 예, 예. 이백사 동 사백육 호는 뭐 아저씨가 알아도 모르겠는데. <laughs> 규원이, 규원이 지금 유튜브 생방송 나가. 어때, 기분이?
어, 좋아요.
좋아? 어? 야, 규원이 저 아까 딱 들어오는데, 그, 여기 하늘정 올라와서 아저씨한테 인사하는데 멋지더라. 어?
제가 인사를 좀 잘해요.
그러니까 인사를, 인사성이 밝아가지고 아저씨가 눈에 탁 들어왔잖아, 규원이가. 어? 야, 그렇게 또 인사를 잘하라고 누구한테 배웠어요?
어, 아빠, 엄마요.
아, 아빠 엄마한테. 아빠 엄마가 아주 훌륭한 분이구나. 어? 어, 근데 에, 그 규원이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네.
어디예요?
전주요.
전주. 전주는 너 처음 왔어요?
몰라요.
아, 몰라요. 그 전에 왔었는지?
네.
어, 근데 아무튼 어, 기억이 없으면 처음이지 뭐. 기억이 있어?
아니요?
없어. 그러면 처음이야. <laughs> 몇 시쯤에 왔어요?
한 시쯤에 왔어요.
한 시쯤에 왔고, 이제 오늘 자고 갈 거예요?
네.
그 한 시에 와서 뭐, 뭐 했어요, 지금?
결혼식장 갔다가 숙소에서 티비 보다가 여섯 시에 와가지고 어, 그, 그, 어, 피순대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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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풍남 피순대에서 국밥하고 피순대를 먹고 그, 그, 그 김밥 뭐 삼겹살 김밥 하는데 줄 서가지고 어, 바나나 그 구이라는 거 먹고 탕후루 먹었어요.
아이고, 오호, 오호, 어, 어. 아, 야, 많이 먹었네. 어, 짧은 시간에. 그, 뭐, 먹은 것들이 아주 맛있었어요?
네.
어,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음, 생각이 안 나. 다 맛있었어?
아니요.
그럼.
탕후루요.
탕후루. 야, 탕후루가 또 어린이들이 좋아하지. 순대도 맛있게는 먹었어요?
네.
아, 순대 좋아해요?
네.
오, 그래요? 어, 어, 규현이는 나중에 뭐, 뭐 해보겠다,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어, 제가 그 사 학년 이 학기 그 반장만 해보고 부회장 선거에 못 나가가지고 그 오 학년 이 학기 부회장 선거에 나갈 거예요.
음. 어허. 아, 야, 그 반장 선거는?
반장 선거도 나갈 거예요.
반장도 나가고? 어, 어, 부회장 선거에 나가가지고 부회장이 됐다는 거예요?
네.
아, 아, 저 부회장 선거에 내가 나갔는데 부회장 안 됐고 이제 또 나갈 건데 될 거라고?
아니요, 될 거예요. 네.
어, 친구들이 좋아해요?
네.
오, 그러면은 여기 규원이가 지금 여기 친구들이 앞에 있다고 생각하고, 어, 원래 그, 그, 뭐랄까, 연설을 하잖아요.
네.
뭘 하겠습니다 하면서, 어, 그거 한번 해볼까?
네. 어, 그건 아직 준비 안 했어요.
어, 준비 안 했지, 당연히. 안 했는데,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해봐. 생각나는 대로. 자, 친구들이 여기 있다. 근데 내가 나가서 지금 부회장, 어, 찍어주라고 얘기해야 돼. 자, 한번 해봐.
저를 뽑아주신다면 제가 언동초등학교의 모범이 되겠습니다. 기호 일 번 엄규원을 꼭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야, 진짜. 기호 일 번이야?
몰라요.
어, 모르는데, 어쨌든, 저, 규원이 당장 뽑아주겠다, 뭐. 예. 그,
맞아요. 제가 좀 인기가 많아요.
인기가 많아. 어, 인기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 가장 큰 이유가 뭐야?
어, 저는 반에서 애들을 많이 웃겨줘요.
웃겨줘? 어, 어떻게?
네. 제가 연기를 좀 잘해요.
연기를 잘해?
네.
허허, 또 저 아저씨가 연기를 안 볼 수가 없네. 자, 연기를, 어떤 연기?
어, 제가 그, 그 사회 역할극을 할 때 규원이 엄마라는 걸로 엄규맘이란 캐릭터를 제가 지었거든요.
음, 음, 음. 엄규멈.
맘.
어, 엄규맘. 어, 어, 어.
네.
아, 그럼 엄마 목소리를 내는 거야?
어, 굵은 목소리도 잘해요.
아, 굵은 목소리 잘 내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일단 여자 목소리부터 한번 해보자.
아, 여자 목소리는 잘 못하겠어요.
아, 그래?
굵은 목소리는.
아, 그럼 굵은 목소리? 어, 굵은 목소리로 가보자. 굵은 목소리. 자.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야. <laughs> 잘하네. 에? 잘해. 그, 저, 뭐야, 나중에 커서는 뭐 될 거요?
커서 저는 그, 그 유튜브 크리에이터요.
음. 오, 아저씨 같이 이런 거?
네.
오, 그래요? 혹시 뭐 생각하는 그런 어떤 컨텐츠, 컨텐츠가 뭔지 알죠?
게임이요.
아, 게임 쪽으로? 오호, 야, 게임을 뭐 이렇게 하는데 중계할 거예요?
네.
어, 저 요즘 규원이가 좋아하는 게임 뭔데?
어, 클래시 로얄이요.
에, 뭐 아저씨 모르니까 그런 거 있다고 하고, 네?
네.
어, 저, 알아서 규원이 나중에 훌륭한 크리에이터가 될 것 같아. 어? 아, 아저씨도 훌륭한 크리에이터가 될 것 같아요?
네.
어, 뭐가, 뭐 보니까 그래요?
어, 구독이라는 쪽이 있는 거를 보고 사람들이 뽑아줄 것 같아요.
어, 어, 어. 아, 그래요? 네, 알았어요. 저, 그럼, 뭐요?
저 궁금한 게 있어요. 그 아저씨 실버 버튼 받아봤어요?
실버 버튼이 뭐예요?
유튜브 하면 뭐 그 구독자 삼십만 명을 넘으면 주는 유튜브에서 주는 실버 버튼.
아, 삼십만 명이 넘어야 돼요?
네.
아, 삼십만 명이요. 야, 삼십만 명이 넘으려면 규원이가 도와줘야 되는데 아저씨 지금 그 만 명도 안 됐어요.
그럼 제가 엄마에게 지금 말해서 구독해달라 말할게요.
어. 어, 엄마한테?
네.
근데 엄마만 구독해서는 삼십만 명이 어려운데.
그러면 제가 아빠, 형아하고 저도 구독을 할게요.
어. 와, 그렇게 해서 또 친구들한테 그 부회장 나갔을 때 우리 아저씨가 유튜버인데 막 그러면서 그것도 해줄 거예요?
네. 아저씨, 어, 그 나중에 이거 유튜브 제목을 규원이와 함께하는 라디오라고 좀 해주세요.
응. 응.
제 친구들에게 자랑할 거예요.
아, 알았어요. 예, 규원이와 함께하는 라디오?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야, 그렇게 꼭 할게요. 어, 여기 형한테 얘기해줘. 형아, 형아, 형아 좀 부탁한다고 형한테 얘기해. 여기 형아. 형, 어, 형아라고 해줘야지.
부탁할게요. 형님, 부탁하겠습니다.
<laughs> 형님이 해줄 거야. <laughs> 야, 규원이 참 똑똑하네. 어? 어, 어?
네.
그 엄마 아빠한테 고맙다고 인사 한번 해요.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형아.
형아, 잘 지내보자.
<laughs> 예, 규원이가 소개 좀 해줘요. 디제이 아저씨처럼. 자,
어, 오늘 온 사연은 오늘 서울에서 전주 오는데 길이 막혔어요라는 사연이고, 신청곡은 에피톤 프로젝트의 선인장 가로 보컬 심규선 가로라는 노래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가로까지. <laughs> 잘했어, 규원이. 네, 어, 잘했어, 잘했어.
물은 모자란 듯 하게만 주고.
이천이십 년도 열 하루가 갔는데, 어, 뭐 일월 일일 되면서, 어, 작심했던 것들, 혹시나, 어, 지금 잘못되고 있는 것들은 다시 작심하셔서 잘 술술 잘 풀려나길 바라겠고요. 어, 오늘 끝곡 방탄소년단의 불타오르네. 네, 이 밤이 불타오르길 바라면서, 예? 어, 이 노래 남겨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굿모닝준모닝 조준모였습니다. 고맙습니다.